요즘 인플루언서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성산업으로 도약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온리팬스와 같은 플랫폼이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의 발판이 되었으며 일부 크리에이터들은 그곳에서 유명해지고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아나스타샤도 포함되어 있었죠. 겉으로 보기에 그녀의 삶은 성공과 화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팔로워를 거느린 소셜미디어 스타이자 온리팬스 모델로 아나스타샤는 과감하고 개방적인 이미지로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묘한 불안감은 단순한 연기로 치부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었고 사실 그녀의 삶은 위태로운 줄타기에 가까웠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칠일생인 아나스타샤는 러시아의 문화 수도로 불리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처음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으며 거의 항상 집을 비웠고 외동딸인 아나스타샤는 열두 살이 될 때까지 어머니인 엘레나와 단칸방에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그녀의 사생활은 사치에 불과했습니다. 어머니는 여러 도시를 오가며 장시간 일해야 했었기 때문에 그녀가 열두 살이 되던 해 친할머니 댁으로 보내졌습니다. 아나스타샤는 아버지와 거의 남남이었지만 다행히 친할머니는 그녀를 진심으로 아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으로 아나스타샤는 자신의 방을 갖게 되었고 그 공간은 마치 꿈만 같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아나스타샤는 어머니와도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머니는 바쁘다는 핑계로 주말 방문이 서서히 줄어들었고 그녀를 가장 가슴 아프게 했던 부분은 어머니가 다른 남자를 만나 동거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녀는 믿었던 어머니의 배신과 가난 때문에 어느 때보다 외로웠고 결국 섭식장애로 이어졌습니다. 다행히도 할머니는 아나스타샤에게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었고 그녀는 미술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품을 종이뿐만 아니라 피부에 새겨 넣고 싶은 욕구가 솟아올랐고 그렇게 그녀는 타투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 합법적으로 타투를 하려면 만 십팔 세가 되어야 하지만 할머니는 아나스타샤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아나스타샤는 타투샵으로 향했고 그녀가 첫 타투를 새겼을 때 겨우 열다섯 살이었습니다. 얼마 후 아나스타샤는 타투샵에서 견습생으로 일하기 시작합니다. 열여섯 살이 되던 해 그녀는 첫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었고 자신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과 게임, 타투 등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서히 그녀 주변에 작은 커뮤니티가 형성되기 시작했죠. 이천십사 년 아나스타샤는 열여덟 살이 되었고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 이제 일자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당연히 그녀의 선택은 타투이스트였고 타투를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 실력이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첫 타투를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고 그녀의 몸은 이미 잉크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그녀의 타투 실력은 주목받기 시작했으며 그때쯤 그녀는 본격적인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겨우 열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직업을 갖게 되었으며 심지어 할머니 댁에서 독립할 수 있을 만큼 돈까지 벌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많은 타투이스트들이 여전히 낮은 가격으로 활동하는 동안 아나스타샤는 하나의 브랜드를 만들었고 가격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고객들은 넘쳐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녀는 스물세 살이 되었고 틱톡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녀는 약 이십구만 명의 팔로워를 확보했는데 오늘날 이 수치는 그리 놀라운 수치가 아닐지 모르지만 당시에는 엄청난 숫자였습니다. 그렇게 아나스타샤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돈도 많이 벌었으며 명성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녀의 삶 속에 드미트리가 등장합니다. 드미트리에게는 오 년 동안 사귀었던 마가리타라는 여성이 있었고 그들은 겉보기에 평범한 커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겐 비밀이 있었고 바로 성인물 파트너였던 것입니다. 드미트리는 성인물을 제작한 뒤 지속적으로 업로드하였고 그의 여자친구가 상대 배우였습니다. 그는 여자친구에게 가스라이팅에 오랫동안 착취하고 있었죠. 러시아 정부는 사회 질서를 위해 야동 사이트를 막았지만 하지만 브이피엔으로 누구나 쉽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드미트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십오일생으로 아나스타샤보다 두 살 어립니다. 십 대 시절 그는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하게 활동했고 자신이 좋아하는 죽음에 대해 많은 글을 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그의 소셜미디어에서 하나의 주제가 되었었죠. 드미트리는 묘지에서 셀카를 찍었고 무덤 사이를 걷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아냐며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열아홉 살 때 그와 마가리타는 고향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향했고 처음에 그곳에서 드미트리는 아이티 업계에서 프리랜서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딩, 웹 디자인 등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으며 표면적으로 그는 그 분야에서 전문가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병역 기피 혐의로 영구적으로 출국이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마가리타는 드미트리에게 타투를 해보라고 제안했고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인 아나스타샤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드미트리는 아나스타샤의 타투샵에 가게 되었고 긴 시간 동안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이때 두 사람은 서로에게 공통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결국 두 사람은 타투 박람회, 예술 행사 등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가벼운 관계에서 로맨틱한 관계로 발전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나스타샤와 드미트리의 사랑이 마가리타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고 말았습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되자 드미트리가 마가리타에게 용서를 구한 것이 아니라 아나스타샤가 나서 마가리타를 위로해야 했습니다. 드미트리는 오랫동안 마가리타를 가스라이팅해왔고 마가리타가 절망에 빠져 비통해하는 동안에도 드미트리는 여전히 마가리타를 성인물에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를 위해 카메라 앞에서 연기해야 했고 드미트리는 그녀를 이용해 계속해서 돈을 벌며 감정적으로 짓밟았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드미트리는 아나스타샤에게 자동차를 선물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마가리타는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가리타는 차를 훔친 뒤 고의로 아나스타샤의 차를 들이받고 말았죠. 이 사고 이후 드미트리는 마가리타와 완전히 연락을 끊었고 아나스타샤와 정식으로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드미트리는 마가리타 대신 아나스타샤의 삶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단순한 남자친구를 넘어 아나스타샤의 매니저, 심지어 개인 비서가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아나스타샤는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이자 유명한 타투이스트가 되어 있었습니다. 드미트리는 콘텐츠 제작, 일정 관리 등 모든 것을 자신이 맡겠다고 고집했고 타투 예약마저 그를 통해 진행되었습니다. 드미트리가 등장하기 전 아나스타샤는 연간 약 사만 달러를 벌고 있었는데 러시아에서는 꽤 괜찮은 수입이었습니다. 드미트리가 그녀의 일정을 관리한 후 그녀의 수입은 거의 두 배로 뛰어올랐습니다. 언뜻 보기에 드미트리가 아나스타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지만 서서히 그녀는 드미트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난 지 불과 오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그들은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나스타샤의 커리어는 급격한 전환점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성공적인 타투이스트이자 인플루언서였던 그녀는 결국 마가리타를 대신해 드미트리의 성인물 파트너가 되어야 했었죠. 그는 아나스타샤가 동의할 때까지 계속해서 압박하고 가스라이팅하였고 어쩔 수 없이 그녀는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 온리팬스를 위한 콘텐츠를 제작했지만 곧 상황은 악화되었고 그들의 영상은 폰허브에 게재되었습니다. 성인물 제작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아나스타샤는 러시아 전역에 방송되는 한 프로그램에 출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아나스타샤는 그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로 결심했지만 공정한 대화는 없었고 거의 공개 신문에 가까웠습니다. 스튜디오에는 심리학자와 전문가 패널, 심지어 아나스타샤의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우선 아나스타샤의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눈물을 흘리며 진행자와 패널에게 딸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고, 이때 아나스타샤는 무대 뒤편에 조용히 앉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나스타샤는 아직 무대에 오르지도 않았는데 관객들은 이미 그녀를 평가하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딸이 지난달에 야동스타가 되었다며 모든 책임을 사위인 드미트리에게 돌렸습니다. 그러나 모두들 아나스타샤의 어머니 말에 관심이 없었고 아나스타샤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려 했습니다. 마침내 아나스타샤가 무대에 올라왔고 그녀는 이해받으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모두 자신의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공감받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당당하게 자랑스러운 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드미트리가 당신을 그 업계로 밀어붙였냐는 질문에 아나스타샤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나스타샤는 패널들에게 드미트리 덕분에 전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나스타샤는 대화 도중 자신의 성인 콘텐츠 활동이 남편 드미트리를 만난 이후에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무심코 내비쳤습니다. 이어 무대에 오른 사람은 다름 아닌 마가리타였습니다. 마가리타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아나스타샤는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마가리타는 침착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비웃으며 아나스타샤에게 넌 그냥 나를 따라할 뿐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진행자는 마가리타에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고 마가리타는 망설임 없이 아니요, 전혀요. 드미트리는 그저 그녀를 이용하고 있을 뿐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온갖 비판과 긴장감 속에서 드미트리가 무대에 올랐고 그는 천천히 걸어가 아나스타샤 옆에 앉았습니다. 아나스타샤는 드미트리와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신이 드미트리를 사랑하고 있는지 자랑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녀의 삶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드미트리는 전적으로 아나스타샤의 수입에 의존해야 했기에 더 많은 콘텐츠 제작을 요구했고 점차 아나스타샤는 그의 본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방송에서 드미트리를 옹호했었던 아나스타샤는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그에게서 도망치기로 결정했고 물건들을 팔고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한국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아나스타샤는 한국의 친구들이 있었고 한국의 문화도 사랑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자신의 타투샵을 열고 새로 시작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이때 아나스타샤의 삶에 새로운 남자가 들어왔고 그는 유명한 틱토커인 키릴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분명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아나스타샤는 그를 믿었고 드미트리에 대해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드미트리에게 벗어나고 싶다고 말했죠. 이때 아나스타샤는 완전히 지쳐 있었고 드미트리에 대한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한편으로는 한국에서의 삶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칠월 마지막 주 드미트리는 마침내 아나스타샤의 아파트에서 나왔고 두 사람의 관계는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아나스타샤는 키릴과 몇 시간 동안 함께 보냈고 분위기는 가볍고 편안했습니다. 그런데 헤어진 후 키릴은 아나스타샤에게 메시지를 받았는데 그 메시지의 내용은 아무런 설명도 없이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다며 헤어지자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조금 전까지 아나스타샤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갑자기 뜬금없이 온 이 메시지는 분명 다른 사람이 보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주가 되었고 그녀의 주변인들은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나스타샤의 인스타그램에 타투 등 게시물이 업로드되긴 했지만 그러나 그녀의 새로운 셀카도 영상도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이브 스트리밍도 더 이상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직접 연락을 시도했지만 닿지 않았고 그녀와 유일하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은 문자 메시지뿐이었습니다. 오직 온라인 세상 속에서만 그녀가 살아있는 것 같았죠. 이 기묘한 변화 삼 일 후 드미트리는 친구들을 만났는데 그들 중 한 명이 드미트리와 아나스타샤와 가까운 친구인 라일라였습니다. 그는 라일라에게 아나스타샤가 연애 초기 자신에게 내가 너무 우울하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을 때 날 죽여준다고 약속해줄래? 라고 말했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몇 주 전부터 아나스타샤가 계속해서 그 약속을 부탁했고 결국 드미트리는 아나스타샤의 간청대로 그녀를 칼로 살해했으며 욕조 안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라일라에게 경찰을 부를 필요가 없다고 말하며 살자를 선택하든지 자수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주일이 꼬박 지났지만 드미트리는 자수하지 않았으며 살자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아나스타샤의 소지품을 아무렇지 않게 팔기 시작했고 심지어 함께 살았던 아파트의 임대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그에게서 아무런 후회도 두려움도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라일라는 드미트리를 지켜보며 마침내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고 팔월 구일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경찰들이 아나스타샤의 아파트에 도착해 문을 부수고 안으로 들어갔고 드미트리는 집에 없던 상태였습니다. 그가 라일라에게 말했던 것처럼 아나스타샤의 시신은 욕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이 지났고 이미 부패가 많이 진행되고 있었죠. 아나스타샤의 몸에는 무려 열세 개의 자상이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드미트리를 찾기 시작했고 그를 찾아내는데 이십사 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삼십 분 거리에 있는 모텔에 숨어 있었습니다. 드미트리는 그녀를 살해한 후 그녀의 소셜 미디어를 운영해 태연하게 게시물을 올리고 팬들과 소통하며 위장 행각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경찰은 증거와 법의학을 바탕으로 타임라인을 만들었고 그녀가 키릴과 헤어지고 집으로 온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살해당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아나스타샤가 드미트리를 초대했는지 아니면 그가 억지로 들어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나스타샤가 이미 떠날 준비를 하고 여행 가방에 옷을 정리해 둔 상태였습니다. 드미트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그녀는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러시아를 떠난다면 그는 다시는 아나스타샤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드미트리가 병역 기피 혐의로 출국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신문에서 드미트리는 라일라에게 말했던 것처럼 합의된 거래라고 주장했지만 이후 그는 아나스타샤와 말다툼이 있었고 말다툼이 격해지자 자제력을 잃고 칼을 집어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살해 동기는 돈 문제와 질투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찰은 그를 아나스타샤의 아파트로 데려가 현장 검증을 이어갔고 그는 침착하게 범행 과정을 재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재판이 시작되었고 판사는 드미트리에게 징역 팔 년을 선고했습니다. 아나스타샤의 장례식은 비공개로 거행되었는데 놀랍게도 그녀의 어머니는 이득을 취하기 위해 취재진에게 돈을 받고 장례식에 들어오도록 허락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법부도 어머니도 아나스타샤의 영혼을 달래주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